맛있게 드십시오, 형님. 여기 씨발 음식 존나 맵게 하는 곳 아니냐? 잘 모르겠습니다. 입맛은 좀 맞소? 매운 거 잘 못 먹는다 했잖아. 왜 여기로 왔어? 반찬 투정하오. 님이 씨벌. 배 아플라 그러네. 에이, 참 심이. 다음부터 이딴 데 올 거면 나 볼 생각 마쇼. 형씨, 먹을만 한데 왜 그러? 에이 개새끼야! 어이 개새끼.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있어. 알았어. 내가 다음엔 신경 쓰겠어. 어이, 영감탱이. 내 입맛이 좀 까다로워? 원래 이 젊은이들 입맛이 까다로워졌잖아, 요즘에. 잘 알아듣네.